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력 중 하나로 손꼽히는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율곡 이이 DDG 구구이 구축함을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함정은 한국의 자주 국방 능력을 상징하는 세종대왕급 차기 이지스 구축함 시리즈의 두 번째 함정으로 외형부터 내부, 성능, 그리고 건조 비용까지 전반적으로 리뷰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보겠습니다. 세종대왕급의 후속 모델답게 전반적인 실루엣은 강력한 힘과 미래적인 디자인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스텔스 성능을 고려한 각진 외형, 매끈하게 이어지는 상부 구조물, 그리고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한 선체 설계가 눈에 띕니다. 전장 약 백칠십 미터, 전폭 이십일 미터의 크기로 웅장하면서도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주는데 실제로 가까이서 바라보면 압도적인 기운을 뿜어냅니다. 함교 상단에는 최신형 위상배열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어 공중과 해상의 목표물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다 위 요새 같지만 동시에 날렵하고 세련된 현대 군함의 미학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군함이라고 하면 단순히 전투 장비만 생각하기 쉽지만 최신형 이지스 구축함은 내부 환경도 세심하게 신경 쓰였습니다. 승조원들의 생활 공간은 이전 세대 함정에 비해 훨씬 쾌적하게 설계되어 있고 장기 작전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편안한 휴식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자동화된 시스템 덕분에 인원이 줄어들어도 효율적인 운용이 가능해졌으며 전투 지휘실은 첨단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네트워크 기반 전투 관리 체계로 업그레이드되어 미래 전장에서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되었습니다. 내부 동선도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전투 상황에서 빠른 대응이 가능하며 동시에 승조원들의 안전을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 부분을 짚어보겠습니다. 율곡 이이는 최신형 이지스 전투체계를 탑재하고 있으며 탄도미사일 요격은 물론 항공기, 잠수함, 함정을 동시에 상대할 수 있는 다층 방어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함대 방공 능력을 극대화하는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 최신형 대함 미사일, 그리고 잠수함을 격퇴하기 위한 어뢰와 대잠 헬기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엔진 성능 역시 대폭 향상되어 최대 속도는 삼십 노트 이상을 자랑하며 항속거리 또한 장거리 작전 수행이 가능할 만큼 확장되었습니다. 또 하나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스텔스 성능으로 레이더에 잘 잡히지 않도록 설계된 선체와 소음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잠수함과의 교전에서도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단일 함정이 하나의 전투체계이자 바다 위의 이동 요새 같은 성능을 자랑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최신 세대 구축함답게 건조 비용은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율곡 이이함의 경우 약 일조 오천억 원 이상이 투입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단순히 군함 한 척의 비용이 아니라 한국 해군의 미래와 국가 안보를 위한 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가이긴 하지만 여기에 담긴 기술력과 방어 능력을 생각하면 충분히 값어치를 한다고 평가됩니다. 무엇보다 국내 조선 기술과 방산 기술이 집약된 결과물이라는 점에서 경제적, 전략적 의미도 상당히 큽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율곡 이이, DDG 구구이 구축함은 외형적으로 위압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었고, 내부적으로는 첨단 전투 체계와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며 성능 면에서는 현존 최고 수준의 방공 및 다층 방어 능력을 보여줍니다. 가격은 높은 편이지만 대한민국의 자주 국방과 해양 안보를 위한 확실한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이 최신형 구축함 어떻게 느껴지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한국 해군의 최신 전력과 다양한 차량, 기술 리뷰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